안녕하세요. 나비쌤입니다. 팔월 팔일 목요일 주역타로 운세입니다. 쥐띠분, 타인의 달콤한 유혹에 흔들리지 말고 신중하고 지혜롭게 선택해야 합니다. 노력에 비해 성과가 부진합니다. 소띠분, 하던 일을 계속하면 좋으며 소소한 성과가 있습니다. 대체로 평온한 상황이니 무리하게 하는 일은 삼가는 편이 좋습니다. 호랑이띠분, 귀인의 도움을 통해 출세길이 열렸습니다. 밖에서 하는 일이 이롭고 목표했던 일을 추진하면 좋은 결과가 있는 때입니다. 토끼띠분, 손해를 보는 것 같아 이리저리 다녀도 나아지지는 않습니다. 가만히 욕심을 내려놓으면 절로 좋은 일이 생깁니다. 용띠분, 자칫하다가는 실패할 위험이 있으니 조심해야 합니다. 두려운 마음을 가지고 신중하게 행동하면 큰 탈은 없습니다. 뱀띠분, 목표는 이루어지나 괜히 불안해집니다. 초조한 마음만 달래면 더 기쁜 일이 생기고 상황이 좋은 쪽으로 풀리는 시기입니다. 말띠분, 부족한 부분을 철저하게 준비하면 성공합니다. 신경 쓰이는 사소한 문제들만 처리한다면 대체로 좋은 시기입니다. 양띠분, 싫던 좋던 일단은 분쟁을 빨리 끝내는 편이 좋습니다. 신경은 쓰여 골치는 아프나 결과는 괜찮습니다. 원숭이띠분, 남들이 오해할 만한 지나친 행동으로 큰 화를 입습니다. 남 탓만 하지 말고 스스로의 잘못은 없는지 냉정하게 살펴봐야 합니다. 닭띠분, 아름다운 빛이 쏟아지니 정성으로 노력하면 안 될 일이 없습니다. 외면보다는 내면에 관심을 가지면 더욱 좋은 일이 생깁니다. 개띠분, 새롭게 꽃이 피는 때이니 생각하던 일을 시작하면 원하는 뜻을 이룹니다. 혼자보단 사람들과 함께하면 좋습니다.
돼지띠분, 원래의 모습을 반복하며 덤덤히 이어나갑니다. 대체로 평온하고 안정적이나 마음 한편의 답답함도 동반됩니다. 구독자 여러분, 오늘도 행복하세요. 사랑합니다.